박성용 검사, 제가 서울중앙지검 25년 고객입니다. 25년 검찰에 잡혀다니면서 수사를 받고 지금도 재판 중이에요.
아니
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은 게 검찰입니다. 이제 마지막 대검 국정감사를 하면서도 변하지 않은 거예요. 제가 25년 전 수사를 받을 때도 돼지고기에 술에 검사가 주더라고요. 그리고 그것을 막는 사람은 교도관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교도관을 늘 검사들은 배척시켜요. 그 방에 못 들어오게 하고 밖에 기다려라. 그렇지만 수사하면서는 교도관 반드시 배석해야죠. 반드시 하는 거예요. 박종철 고문 사건도 정의로운 교도관의 진술로 밝혀진 거예요. 그런데 박상용 검사는 교도관들이 적은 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아마 대한민국 교정본부 교도관들이 오늘 박성용 검사의 그러한 진술을 보고 엄청나게 흥분할 거예요. 그렇지만 그분들은 힘이 없어요. 제 말씀에 잘못된 게 있습니까? 교도관이 거짓말을 기록합니까?
평가가 잘못됐다는 취지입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교도관이 수사는 다 알지 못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, 위원님?
들어가세요.
네.
제가 25년 당해봤다니까. 3년 감옥도 살아보고. 우리 총장 대행
예,
검사 생활 몇 년 하셨어요?
26년째입니다.
26년 전
예.
안기부에서
날씨가 추워.
검찰을 어떻게 출입했습니까?
나도 싫어.
안기부 직원들이 월요일 날 가서 검사님 어제 골프 몇 타 치셨대요?
지금 시간.
그 변호사님 술 잘 잡수대요? 하면은 아무 소리 못하고 다 시키는 대로 한 거 아니에요? 그러나 그것을 개혁해 준 게 서훈 안보실장 박지원 전 국정원장입니다. 지금 검찰의 국정원 아이오들이 나와서 간섭합니까? 출입도 못하잖아요.
아니, 예, 그렇습니다.
그렇죠?
예, 예.
달라졌죠?
예, 그렇습니다.
검찰이 달라진 게 뭐 있어요? 아니 어떻게 박상용 검사가 교도관이 기록한 제가 25년 경험한 지금도 변하지 않고 정의로운 교도관의 기록을 아니라고. 저런 철면피한 검사가 있기 때문에 오늘날 이 검찰의 운명을 자업자득해서 폐지되는 거예요. 관봉? 감찰부장, 이리 나와보세요. 네. 대한민국에서요, 관봉을 제일 많이 써본 사람이 박지원입니다. 저는 굉장히 많이 썼어요. 제가 볼 때 관봉을 김건희가 처음 받은 거예요. 윤석열이 받았죠. 받아가지고 건진 법사한테 이게 관봉이야 하고 주니까 갖다가 모셔놓은 거예요. 신주다시. 그리고 아까 뭐 우리 신동욱 의원 말씀하시는데 위에서 시켰든지 밑에 사람들이 실수했든지 관봉 딱지를 없앴다. 이것은요, 어떻게 됐든 잘못이에요. 자, 보십시오. 과거에 유병언 모 종교 책임자 있었죠?
네.
그분 시체를 발견했는데 제가 민주당 원내대표 때 현장을 가보니까 풀을 다 베버리고 증거가 다 없어져 버렸잖아요. 왜 그랬냐? 보기 흉하니까 사람들이 오는데. 자, 이재명 대표 피살됐을 때 와이셔츠 쓰고 핏자국 다 없애버렸잖아요. 관봉 그렇게 없은 것을 누가 수사기관의 제1은 증거 보존인데 이걸 믿겠어요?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그렇게 엉터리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. 국민이 훨씬 똑똑합니다. 1분만 쓰고
네, 그렇게 하십시오. 네.
저 추가 질문 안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지금 송석준 의원님이 오늘 진짜 질문을 잘하셨어요. 진짜 진짜 존경합니다. 기술 유출, 마약, 국제 도박, 국제 범죄, 로맨스캠, 보이스피싱, 해킹. 아까 뭐 어떤 과장 나와서 해외 기술 유출 다 검찰에 한다. 다 국정원이 하는 거 아니에요?
예.
그렇잖아요?
예, 협업 관계에 있습니다.
이런 범죄는 다 국정원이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저는 국정원이 당신들이 잘못해가지고 지금 현재 국내 정보는 수집 안 하고 개입 안 하지 않습니까?
예.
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법이 좀 바뀌어야 돼요. 저는 여당, 민주당 출신 의원이지만은 반드시 법이 바뀌어가지고 좀 개입을 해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런 것을 생각해 보세요.
예.
검찰에서 다 한다고. 그건 다 국정원에서 만들어줘가지고 하니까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. 그렇죠?
예. 일정 부분 맞는 말씀이십니다.
물론 검찰에서 하는 것도 있겠죠.
예.
그렇지만은 대형 사건은 다 그렇게 되니까 특히 해킹 같은 것은 지금 보십시오. 다 일어나잖아요. 이건 절대 못 막습니다. 그래서 국정원과 함께 경찰과 기사가 함께 하지 않으면은 검찰이 놓치는 거예요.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공조수.
그런 의미에서 우리 송석준 의원 진짜 오늘 질문 잘하셨어요.
예.
감사합니다.